거란대군이 개경에 다다르자 현종과 대신들은 남은 군사 수백 명과 함께 결사항전을 펼쳐 강감찬의 이십만 대군이 올 때까지 시간을 벌려한다. 남녀노소 불문하고 한마음 한뜻으로 전쟁에 동참하는 백성들. 지채문 장군은 백 명이 고려기병으로 삼백 명이 거란 척후병을 전멸시켰지만 백전노장 소배압은 정찰병의 보고 없이 바로 현종을 잡으러 진격한다. 횃불을 들고 성 밖으로 모두 나가는 현종과 군사들. 개경의 군사들이 최대한 많아 보이게 만들어 거란군의 진격을 멈추게 하려는 현종의 계략. 이에 속을 소배압이 아니기에 그대로 말을 달리려는 그때 백성들이 전부 횃불을 들고 성 밖으로 나와 현종의 전략을 돕는다. 강감찬 부인과 장수들 부인을 필두로 김씨 부인과 왕후, 궁녀는 물론 모든 백성들이 횃불을 치켜올린다. 바람 앞에 등불인 고려에 희망의 횃불을 든 백성들에게 감격하는 현종. 나라를 지키겠다는 일념하에 단합된 힘을 보이는 고려. 점점 많아지는 횃불들을 보며 달리던 말을 멈춘 소배압. 멀리라서 일반 백성들인지 군사들인지 구별이 안 되기에 소배압은 분명 기만전술이라 의심하는데 십만 군사는 개경방어를 위해 남겨놨을 거라는 거란장수의 예측. 이때 후방에서 고려의 일만 기병이 뒤따라오고 있단 전령의 보고를 받고 후퇴를 결정하는 소배압. 거란군의 후퇴를 보고받은 현종은 백성들이 한마음으로 도와준 덕택이라며 감사해한다. 고려의 일만 기병이 도착해 현종을 지키려 하지만 강감찬을 도와 후퇴하는 거란군을 전멸시키라는 현종. 소배압의 거란군은 귀주벌판에서 강감찬의 고려군과 맞닥뜨린다. 빈손으로 돌아갈 수 없기에 강감찬의 마지막 전투 제안을 받아들이는 소배압. 귀주벌판에서 고려의 보병이 진열을 갖추자 거란은 기병을 필두로 맞선 후 모래바람을 일으켜 고려군의 시야를 가린다. 바람이 고려군 쪽으로 불고 있어 모래바람이 시야를 가려 거란군이 전진하는 것을 볼 수 없는 상황. 전열을 무너뜨리려 화살을 발사하는 거란군. 고려의 방패군은 거란 기병이 돌격해오면 빠지고 뒤에 검차가 막는 전략. 하지만 모래바람으로 시야가 가려 거란 기병이 코앞까지 온 줄 모른 고려군은 방어진이 뚫린다. 강감찬은 서둘러 검차부대를 진격시키지만 소배압은 통나무를 굴려 검차의 진격을 막는다. 고려기병이 없는 상황에서는 지금의 전략이 먹히질 않는 걸 알고 있는 강감찬은 분명 현종이 고려기병을 보냈을 거라며 군사들을 더 투입시킨다.